네, 반갑습니다. 오랜만이네요. 한 달 만에 돌아왔습니다.
어,
온상공론. 오늘은 3명의 패널로 돌아왔습니다. 저번 시간에 저희가 4명이서 오징어 게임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 뭔가 반응이 안 좋아요.
<laughs>
저희가 지금까지 한 것 중에 어떻게 보면 제일 재밌고 신나게 했는데 오징어 게임의 반응이 아직 좋지 않아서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듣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아직 오징어 게임을 보지 않았다면 꼭 한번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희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저부터 소개할게요. 네, 건쟁입니다.
안녕하세요. 잔디아빠입니다.
안녕하세요. 외노자입니다.
한 달 동안 어떻게 지내셨어요? 이게 메인인 잔디아빠이기 때문에 잔디아빠가 마지막에 하시고, 네, 그 외노자 어떻게 지냈어요?
<laughs>
한 달 동안?
한 달 동안 별거 없이 똑같이 지냈는데 이제 독일은 코로나가 날로 새로운 수치를 경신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 힘들었어요. 저도 그 코로나 앱이 있어가지고 거기에 경고음이 들어오면은 이제 내가 코로나 환자랑 15분 이상 접촉을 했다라는 게 들어와서 제가 한번 그 경고를 받고 테스트를 한번 받았는데 음성이 나왔고요. 그래서 매일매일 한 확진자 한 7만 명에서 8만 명 정도 항상 최고 기록을 경신하고 있습니다. 힘들어요. <laughs>
그러니까요. 지금 독일 난리라고 듣긴 했어요.
그 와중에 크리스마스 마켓도 다녀오고. 네.
크리스마스 트리라든지 뭐 준비했어요?
<laughs> 아니요, 크리스마스 트리는 준비는 하지 않았는데 이제 마켓을 갔죠.
준비했나? 응.
그러니까 크리스마스 마켓이라고 이렇게 광장 같은 데서 이제 글류바인이라고 이렇게 뜨거운 와인 같은 것도 팔고 그런 게 열리고 막 놀이기구도 쬐깐쬐깐하게 있고 그래갖고 거기서 뭐 먹고 마시고 그랬는데 작년에는 코로나 때문에 취소가 됐는데 올해는 그 와중에 또 열려가지고 마스크 끼고 갔다 왔습니다.
나 같은 경우도 요 한 달 동안 뭐 특별한 일은 없었는데 회사에서 일 열심히 하고 사무실 일, 그리고 이제 개인적으로 했었던 그 학원 인테리어가 이제 거의 끝났는데 이 톱질하고 드릴 받고 하는 게 <laughs> 생각보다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아직도 안 끝났고 지금 오늘은 그 현장에서 지금 이 녹음을 하고 있고 조만간에 다 끝나고 사진 찍으면은 이 On the Table 온상공론에서 한번 보여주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
네.
그리고 최근에 일본 같은 경우는 이상할 정도로 코로나가 소멸?
맞아요.
진멸 돼가지고 진짜 좀 이상할 정도로 안전한 상태가 됐는데
진짜 이상하던데 5명씩 나오고 막 그런다면서요.
내 생각에는 아마 코로나에는 걸리고 있지만 검사하는 사람들이 없기 때문에 이런 결과 데이터상으로 나오는 거 아닌가 생각이 들어.
아, 진짜?
왜냐면 일본에서는 일단 PCR 검사를 하려면 기본적으로 20만 원 정도 들기 때문에 웬만히 아프지 않는 이상 검사 받지 않으려고 하고, 최근에 들은 이야기로는 일본에서 사용하고 있는 진단키트가 그 델타 변이를 잘 확인을 못하는 진단키트를 <laughs> 사용하고 있다는 이야기도 있고, 뭐 하여튼 좀
어,
음,
정상적이지 않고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이게
혹시 그 여기는 PCR 테스트도 있지만 <clears throat> 그 빠른 테스트라고 해서 한국처럼 바로바로 나오는데 이제 정확도는 떨어지는 그런 테스트도 있거든요.
그거 있어 우리도.
일본도 있어요?
일본도 그게 있어가지고 사용을 했고 나도 저번에 한번 그걸로 사용했던 적이 있는데 오히려 이 사무실 쪽에서는 조금 못 믿어해. 약간 저렴하고 개인적으로 하는 거라서 그거 그냥 키트만 사가지고 여기서 내가 혼자서 하는 거더라고.
어,
그거 맞아? 병원 안 가고 하는 거.
어, 네, 아, 그것도 있고 저희는 그 센터도 있어요. 무료로 가갖고 그걸 바로 해요.
아, 일본도 나라에서 운영하는 곳이 있긴 한데 그거는 정말 완전 코로나 확진이 거의 됐다 싶은 사람들만 사용할 수 있고 그게 아닌 회사 측에서 열 나고 이러니까 그러면 PCR 검사하고 오세요라고 한다면 웬만하면 다 병원, 민간 병원으로 가는데 민간 병원으로 가면 보통 2만 엔, 20만 원에서 25만 원 나오니까 사람들이 안 받지.
어, 어, 진짜 비싸다.
그런 일이 있고 최근에 나 같은 경우는 너무 좀 답답해서 교외 한 정원을 갔는데 하마리큐라는 정원인데 에도로 와서 차 마시려고 만든 정원인데 어떤 곳에서 차를 마셨나 좀 보고 싶어가지고 한번 갔지. 근데 생각보다 너무 괜찮아가지고 아, 여기서는 좀 마실만 하겠다라는 생각을 좀 한, 그렇고 마지막으로 우리 잔디 아빠.
저는 이제 드디어 이전에 얘기했었던 저의 2세가 드디어 태어났습니다.
아이고 축하합니다.
아,
박수.
그,
11월 11월 2일에 태어나서 제 아기랑 엄마는 산후조리원 생활을 2주 동안 마치고 이제 지난주에 집으로 돌아왔어요.
음. 아, 너무 예쁘더라고.
근데 이제 근데 이제 한국도 역시 요새 다시 with 코로나라고 이제 코로나랑 좀 같이 이렇게 가면서 이제 조금 많은 규제들을 푸는 정책을 시도를 했는데 뭐 아직까지도 시도 중이고 그런데 이제 감염자 수가 폭발적으로 증가를 해서 지금은 하루에 뭐 4천 명대가 나오는 상황까지 올라가서 이거를 과연 계속해도 좋은가에 대해서 다시 또 정책이 논의가 되고 있더라고.
음.
어쨌든 규제는 이전에 말했던 것보다 많이 풀려서 사람들이 이제 일상생활로 좀 많이 비슷하게 돌아갔는데 여전히 이제 코로나 확진자 수랑 그에 따른 이제 위중증 환자 수가 늘어나서 이제 특히 서울에서는 병상이 한 80%가 넘게 이제 찼대. 그래서 그거에 대한 이제 걱정, 우려도 많이 올라오고 있고, 그래서 이제 다음 그 정책 방향을 어떻게 갈지를 이제 좀 기다리고 있는 상황인 것 같아요.
음. 그 요즘에 좀 생활은 어때? 아기가 생겨가지고.
엄마랑 아기가 산후조리원에 있는 동안은 마찬가지로 또 코로나 때문에 산후조리원에 들어가려면은 매번 PCR 검사를 받고 들어가야 돼.
음,
그래서 나 같은 경우도 어쨌든 회사를 다녀야 되는데 매일 PCR 검사를 받을 수는 없으니까 평일에는 이제 회사를 다니면서 나 혼자 이제 집에서 출퇴근을 하고 금요일 날 이제 PCR 검사를 받아서 결과가 나오면 그거 들고 이제 주말에 들어가서 애기랑 엄마랑 같이 지내다가 또 월요일 날 나와서 일주일 동안 그냥 집에서 회사 다니고 그렇게 2주를 보냈고 그 다음에 이번 주 이제 오늘이 주말인데 지난 한 주는 이제 회사에서 출산 휴가조로 이제 일주일 휴가를 받아서 옆에서 이제 같이 케어를 해줬어.
음, 오,
글쎄, 뭐 법적으로 며칠이 지정돼 있는지는 나도 확실히 알아보진 않았는데 사실 설계 회사들에서 그게 참 보장이 되기 힘든 환경이긴 한데 어쨌든 조금 이제 배려를 받아서 이번 주는 이제 쉬면서 했는데 아 이게 힘들더라고.
그치.
<laughs> 일단 아기가 지금은 이제 낮밤이 없이 그냥 자기 배고플 때 일어나서 울고 또 계속 이제 밥 먹이고 재우고 뭐 치워주고 하는 거를 반복해야 되기 때문에 엄마 아빠도 또 밤낮이 없이 그냥 이제 두세 시간에 한 번씩 일어나서 케어를 해줘야 되는 상황이라서 이게 조금 피곤하게 일주일을 보냈어.
음, 음,
아기는 3달까지는 약간 그런데 약간
음,
음,
그런 식으로 적응기를 가져서 이제 100일의 기적이라고 100일이 지나가면 이제 조금 이제 적응을 하기 시작한다고 하니까 일단 당분간은 이렇게 좀 피곤한 생활이 유지가 될 것 같아요.
음. 그렇구만. 아이고, 그래도 축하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음,
건강하게 태어나서 참 그래도 좋네.
그니까.
맞아요. 축하드려요. 이 코로나 시대에.
음.
<laughs>
<laughs> 오늘 우리가 이야기하고 싶었던 것은 요즘에 한국 사회에 사람들이 내 집, 내 집 마련 이런 이야기뿐만 아니라 내 집 마련을 했을 때 바로 나오는 게 아파트라서 좀 건축가가 바라봤을 때 아파트는 무엇이고 왜 한국에서는 그렇게 아파트에 열망하는가 좀 보고 싶어가지고 아파트를 좀 주제로 잡았어. 단순하게 아파트에 대한 이야기뿐만 아니라 그 아파트가 무엇이고 아파트의 역사 간략히 좀 이야기를 한 다음에 가격? 왜냐면 한국 서울이 요즘에 뭐 집값이 엄청 올랐다고 하는데 좀 다른 나라들과 비교해봤을 때 정말 서울이 비싼가? 근데 비싼 것 같아. 비싼가도 좀 보고 아니면 같은 비슷한 평수 때 아니면 비슷한 지역권에서 생활권이지. 그쪽에서 봤을 때도 가격대가 어느 정도 차이가 나는지도 좀 같이 이 시간에 바라봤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어. 제목은 아파트 공화국으로 지어봤는데 이제 이렇게 아파트 공화국, 뭐 우리들이 흔히 알고 있는 아파트는 뭘까? 아파트는 뭐라고 생각해? 둘이 봤을 때?
일단 아파트라는 용어 자체는 한국에서 쓰이기로는 공동주택에 속한 주거 유형 중에 하나인데 그거 같은 경우는 일단 층수와 세대수로 이제 구별이 되지.
음, 그치.
우리나라에서 아파트라고 하면은 주거로 쓰이는 그 층의 개수가 5개 층 이상인 그 공동주택을 아파트라고 하지.
음, 음. 일본도 똑같아. 5층 이상 의 공동주택을 이제 아파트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제 일본의 경우는 조금 다른 게 아파트라는 게 있고 맨션이라는 게 있거든.
똑같아?
사실 맨션 같은 경우는 그거지. 프랑스의 이제 maison, 주거를 이제 maison이라고 하는 것을 좀 일본에서 외래어를 갖고 와서 얘네들이 이제 맨션이라고 언급을 하는데 우리들이 흔히 아는 그 코어 하나에 주거가 좀 두 개 달린, 아, 이렇게 이야기하는 게 좋겠다. 복도형 아파트가 아닌 아파트는 일본에서는 맨션이라고 언급을 해.
음, 그럼 코어 하나에 두 세대 혹은 세 세대?
뭐 세 세대가 있을 수도 있고, 왜냐면 요즘에 주상복합으로 코어 하나에 뭐 여러 개 붙어 있는 집들도 있잖아.
음,
근데 그거 말고 옛날에 우리가 주공 아파트라고 불려서 한쪽 벽에는 한 1200 정도 되는 그 핸드레일 있고 왼쪽은 밖이 보이고 오른쪽은 다닥다닥 아파트 붙어 있는 우리가 알고 있는 아파트들, 그거를 일본에서는 아파트라고 이야기를 하지.
그렇지. 음, 음, 어,
독일은 사실 아파트라는 개념이 없고요. 이게 있는데 Plattenbau Wohnung이라고 해갖고 약간 apartment라는 용어 자체를 안 써요.
어, 아파트라는 용어가 없어? apartment라는?
네, 없어요. 없고 대신 Plattenbau Wohnung이라고 건설 기법으로 조금 나누는 것 같아요.
오,
그래서 정의를 살펴보면 또 스위스에서 온 건축 그 용어로 기존에 있던 벽을 이제 가지고 완성된 벽이랑 바닥이랑 가지고 와서 조립해서 높게 쌓아 올리는
음, 어.
어.
거를 이제 아파트라고 하는데 한국과 일본과는 달리 여기는 땅덩이도 엄청 넓고 인구 밀도가 적기 때문에 아파트를 기피를 합니다. 그래서 주로 약간 그러니까 뭐 새로운 그러니까 멋있고 좀 높은 집들은 뭐 살기도 하는데 잘 구성되면 살기도 하는데 대부분은 이제 조금 빈민가 뭐 난민들이나 뭐 난민이 꼭 아니더라도 저소득층 사람들이 주로 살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들이 사는 보통의 그 한국과 같은 대중적인 주거를 여기서 얘기를 하면은 Wohnung이라고 해갖고 5층 정도, 4, 5층 정도의 빌라나 뭐 그런 집들을 얘기하는 것 같아요.
외노자가 독일에서 살고 있고 외노자가 언급해줬던 아파트의 시각이 지금 우리가 아파트 공부할 때 항상 읽는 책이 있잖아.
음,
아파트 공화국이라는 책이 있는데 외국인의 시선으로 쓴 책으로 그 프랑스 지리학자 발레리 질레조가 쓴 이 아파트 공화국의 책이 있는데 2007년에 썼던 걸로 기억하는데 외국인이 바라봤을 때 한국 사람들은 왜 이렇게 아파트에 미쳐 있지? 그리고 한국의 아파트의 역사 그리고 그 프로세스에 대해서 되게 잘 적어놓은, 잘 정리해놓은 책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지금 외노자가 이야기해준 걸 들으니까 프랑스 지리학자가 한국에 왔을 때 상당히 놀랬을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그 아파트라는 게 우리가 지금 이게 한국에서 바라보는 아파트의 모습인데 이 사람을 언급을 안 할 수가 없잖아.
음,
그 꼬르비제 플랜 보아생이 있었는데 그 사실 파리라는 곳이 이게 1800년대 파리의 모습이었더라고.
음,
그래서 왼쪽에 보면은 까밀레 피사로라는 사람이 그린 파리의 모습이었는데 그냥 흔히 우리가 알고 있는 지금의 모습과 뭐 별반 다를 게 없지. 5층에서 6층 정도 되는 건물에 뭐 저렇게 마차 끌고 다니고 오른쪽에도 그렇게 높지 않은 건물들이 펼쳐져 있는데 이것을 다 때려 부시고 싹 정리해서 고층 빌딩 만들겠다. 그리고 지상층에 최대한 면적을 확보해서 거기는 사람들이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공원들 만들겠다라는 게 이제 꼬르비제의 계획이었으니까. 근데 이 계획이 되게 어떻게 보면 이상적이지. 1800년대에 우리 예전에 대학원 때 온도시 시간에 배웠던 내일의 도시 그 책 보면은 이제 거기서 참혹한 암흑도시라고 해서 먼스라는 사람이 언급을 하는데 1800년대 중후반에 이제 영국에서 일어난 주택난 그리고 주택 현황을 보고서처럼 이야기를 했지. 그래서 사람이 죽어가지고 그 시체 썩은 내 옆에서 사람들이 뭐 살아가고 그 옆에서 아이들이 뭐 똥을 싸고 뭐 유리창이 깨진 채로 그냥 그 상태로 그냥 살아가고 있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도시계획가라든지 건축가들은 이 도시를 어떻게 더 개발을 시키고 사람들이 더 좋은 환경 속에서 살아갈 수 있을지 그 인프라스트럭처를 어떻게 구축을 할 것이며 거기에 대해서 계속 연구를 하고 끊임없이 고민했었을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꼬르비제는 이런 제안을 내놨던 거 아닌가 싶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이런 꼬르비제의 제안은 너무나도 강압적이잖아. 도시를 좀 도화지로 깨끗하게 만들어버린 상태에서 흔히 우리가 이제 공부할 때 top-down 방식이 필요하다.
음.
정부가 어떤 땅을 싹 밀어가지고 강압적으로 했을 때 이런 정책이라든지 개발 방식이 나타날 건데 뭐 이미 예전부터 구축되어 있는 그 infrastructure를 뭐 유럽이라든지 뭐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고대 도시들은 구축할 수 없었던 방식이었기 때문에 눈을 돌렸다고 봐. 그래서 이제 꼬르비제가 예를 들어서 브라질리아에 영향을 많이 줘가지고 브라질리아에 했었던 계획이라든지 뭐 나중에는 그런 걸로 인도 샹디가르에 했었던 계획이라든지 뭐 꼬르비제의 이런 프로젝트를 보고 그 후대에 이어지는 그 꼬르비지앙이라고 하는 꼬르비제의 추종자들이 이제 도시 각각의 좀 비어져 있는 땅들의 이런 계획을 선보였고 그리고 이제 한국도 이 영향을 받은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어.
산디가르.
방금 그 외노자가 이야기했었던 모듈식으로 아파트를 올린다고 했잖아. 근데 꼬르비제가 이야기했었던 그 5원칙이 사실 그거잖아.
네,
도미노 형식이. 도미노 방식.
네.
그런 슬라브 만들고 기둥 세워가지고 차곡차곡 쌓아 올리겠다라는 아이디어였는데 뭐 그게 지금도 독일에서는 실현되고 있는 거다라고 나는 생각이 들었거든.